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은요, 제가 교환 물품, 아, 교환 물품 소개 안 하고요. 제가 교환방을 열어볼 거예요. 선물방, 선물방과 교환방이 섞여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. 해볼 거고요. 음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는 선물은 제가 진짜 잘 받거든요. 선물은 받자마자 바로 동영상 올려드릴 거고요. 저, 제가 선물을 첫 번째로 일본 미니미팬님, 그 다음에 또 누구였지? 누구셨지? 노모시기님. <laughs> 근데 기억이 안 나가지고. 노엘? 노엘은 아닌 것 같은데. 약간 그건, 그님은 유튜브 활동을 안 하시고요. 카페 활동하세요. 노엘님하고, 아모님하고, 노피님께 받았어요. 어, 이렇게 받았는데, 유보 미니팬님은 동영상이 없어, 동영상이 없어져가지고 못 올렸고요. 다, 이외에 다, 다른 님들은 안 올렸어요. 제가. 왜냐면, 그 님들이 유튜브 활동을 안 하셔서 올리지 않으셔도 되고, 그냥 카스 같은데 후기만 남기, 남겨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안 올렸고요. 그냥, 네. 그냥 있었습니다. 네. 그리고 이번에도 세, 선물, 이번에는 선물 진짜 안, 안 나오더라고요. 제가 일본 갔다 오면은, 어, 이제 이벤트도 열고 한데 그쪽에도 많이 참가해 주시고요. 제가 교환방을 열었잖아요. 교환방이라고 해서 뭐 모든 신청한 사람들 다 받아주는 거 아니고요. 그냥 선, 선착 아니고 그냥 딱 다섯 분만 받습니다. 이게 추첨을 통해서 돌아가니까요. 네, 많은 참가해 주시고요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빠이.